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선시공 후분양하는 부천월드메르디앙 라제스티 오피스텔 현장에 왔습니다. 경기도 부천시 원미동 일대에 들어서는데요. 여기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현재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2억대 분양가입니다. 진짜 정말 주변에서 굉장히 저렴합니다. 계약하시면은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준공이 다 됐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사를 계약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리고 전세 사기가 두려운 분들에게 정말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완성된 건물 모습을 제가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같이 계속 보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부천 월드 메르디앙은 서울 지하철 7호선 춘의역이 도보로 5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주거단지입니다. 서울 지하철 7호선은 환승 없이 한 번에 강남까지 가는 황금 노선입니다. 노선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서해선이 개통돼서 운행하고 있는데요. 서울 7호선 부천 종합운동장역이 환승역입니다. 그래서 부천 종합운동장역도 걸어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천 월드 메르디앙은 트리플 역세권 주거단지입니다. 역세권 주거단지는 분양가 이하로 절대로 떨어지지 않는다는 역세권 투자 법칙 다들 아시죠? 그래서 역세권은 아무리 경기가 나빠도 선호도가 높고 임대 수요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안전빵으로 계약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매매를 내놓아도 금방 팔리는 등 환금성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안심하시고 분양받아도 좋을 듯 합니다. 특히나 그 일군 브랜드 월드 메르디앙이니까요. 게다가 오피스텔 단지 인근에 그 원미시장이라는 어마무시하게 큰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인프라 시설 100개 합친 것보다 더 생활 인프라가 풍부합니다. 이게 500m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부천 월드 메르디앙은 주차시설도 진짜 빵빵합니다. 100% 자주식 주차입니다. 그것도 한 대당 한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 세대수가 264세대인데요. 주차 대수는 353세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갖다 한 세대당 1.3대 꼴이니까 아무리 늦은 밤에 와도 주차로 인한 스트레스 없습니다. 또 요즘의 트렌드 중에 하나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웰빙인데요. 여기는 그 원미산이 가까이 있습니다. 그 산의 둘레길이 정말 기가 막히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가서 걸어보시면 뻑 갈 겁니다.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제 모형도가 있는데요. 지하 2층에서 지상 19층 규모의 주상복합 건물이며 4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 50 타입, 59 타입, 64 타입으로 설계가 되며 59 타입 같은 경우, 아까 50 타입 같은 경우에는 투룸이라서 부천에서는 선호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단지 인근에 행정복지센터, 예손병원, 뉴대성병원, 그리고 이마트, 롯데마트, CGV 영화관, 제가 영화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런 게 있고 또 이제 유치원, 어린이집, 초등학교도 인근에 있습니다. 준공이 6월 예정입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는 게 6월입니다. 그래서 계약과 동시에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정말 괜찮은 분양가 저렴하고요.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는 제가 지도를 보면서 눈으로 직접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도 앞에 왔습니다. 지도에서 눈으로 한번 간략하게 환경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부천 월드메르디앙 라제스티의 현장 위치입니다. 교통편 상당히 좋습니다. 우선은 이게 지금 녹색 비슷하게 된 게 요게 그린색인가요? 이게 그 유명한 7호선 황금노선입니다. 이거 타고 한 번에 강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춘의역이 여기 딱 있죠. 도보로 5분 거리입니다. 역세권 오피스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조금만 더 가면은 부천 종합운동장 여기 있는데요. 그래서 더블 역세권에다가 서해선까지 지나가니까 트리플 역세권, 세 가지 트리플이 세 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세 개 아닙니까? 그래서 트리플 역세권 맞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정말 여기가 개발 그 호재가 되게 많은 게요. 또 집값 상승의 여력이 있는 게 여기 GTX B노선 기가 막히죠. 또 D노선도 지나가고 지금 서해선도 개통돼가지고 운행하고 정말 교통 시간이 지날수록 상당히 좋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생활 인프라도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요걸 갖다 이제 확대한 지도가 이쪽입니다. 여기 자세하게 나온 지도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월드메르디앙 라제스티 주변으로 심원중학교라든지 부천북초등학교, 원미초등학교, 그리고 카톨릭대학교 병원, 그리고 이제 부천 동초등학교 주변에 상당히 많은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세권 아파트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고요. 더군다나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중동이라든지 여러 개 이제 기존의 인프라를 갖다 누릴 수 있게끔 상당히 생활 인프라가 그 구도심에 있기 때문에 편합니다. 이제는 제가 샘플하우스를 보면서, 그러니까 말이 샘플하우스죠. 사실 계약과 동시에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제 그 내부 모습을 갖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피스텔 실제 내부 모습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시죠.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제 아파트 구조처럼 굉장히 거실이 있고요. 되게 넓습니다, 거실이. 그런데 채광이 정말 눈부시게 환하게 밝습니다. 정말 거실이 기가 막히네요. 그리고 거실 반대쪽에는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은 일하기 편하게 이제 디귿자 형태로 동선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하부장, 위에 상부장 다 수납 공간인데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시연해 보겠습니다. 수납 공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참고로 팀장님 여기를 한번 좀 비춰주세요. 약간 멀리서요. 이게 이제 냉장고, 김치 냉장고인데요. 이거 다 무상 옵션으로 제공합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보시면 엄청 좋죠. 무상으로 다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 안방을 마스터룸이라 그러죠. 안방은 정말 창문이 있어서 개방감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답게 이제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 그리고 이제 작은 방을 보시겠습니다. 작은 방. 작은 방도 개방감 있게 딱 창문이 있습니다. 아파트 구조처럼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설계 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작은 방. 거기는 이제 베란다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복도 끝에는 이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 그래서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현관에 보시면 이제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신발장이 이렇게. 여기는 이제 우산꽂이까지요. 4인 가족 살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부천월드메르디앙 라제스티 오피스텔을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여기는 4개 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주변에서는 아마 대단지 주거 단지입니다. 264세대나 분양이 되니까요. 뒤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그 현장 위치인데요. 주변에 초등학교라든지 주변에 또 생활 인프라 굉장히 촘촘하게 많이 있습니다. 더블 역세권에다가 서해선까지 추가해서 트리플 역세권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바로 계약과 동시에 입주가 가능합니다. 지금이 6월달인데요. 6월달에 입주 예정입니다. 준공이 6월달에 난다고 하니까요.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저렴한 분양가. 저는 저 같으면 이제 저는 계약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